예, <clears throat> 오늘 다윗을 죽이려는 이 사울의 악한 생각과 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람이 사탄의 시험에 들면 이렇게까지도 악해지는구나. 이것이 이 역사적인 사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마음이 갈라졌기 때문에 그의 생각이 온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래서 참 가장 지혜가 무엇인지 아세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진짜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참 지혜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떠나면 안 됩니다. 그거 붙들고 살면 여러분 일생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야. 지혜의 근본이야. 여러분, 사람이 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권세대로 자기 힘을 의지하고 이렇게 생활하다가 다 환난을 당하고 무너지고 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인간 생각대로 하면 될 것 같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없이는 내가 죽을지언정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하는 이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신비롭게 그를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사람은 모든 일을 건설적으로 보고 감사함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와 평강과 은혜가 그 심령 속에 있어요. 그런데 악한 사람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두려워해. 마음이 불안해. 잠을 잘 때도 여러분 나쁜 일을 사람을 죽이고 나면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어때요? 예? 밤에 누가 잡으러 오지도 않아도 밤에 자다가도 뿔떡 일어나고 잡으러 오는 것 같고 늘 두려워하고 떨잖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뿌리는 하나님이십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더, 나의 뿌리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떠나면 안 돼. 그래서 교육 중에 제일 큰 교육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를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보다 더 귀한 교육이 없어. 이것만 잘 가르쳐 놓으면 여러분들 부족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 우리 자녀들을 다 사용하십니다. 뭐 학력이 좀 부족해도요, 하나님이 나중에 보면 다 채워주시고 세워주시고 최고로 만들어주시고 자기의 평생에 자기 지혜, 자기의 은사대로는 다 쓰임받아. 그런데 인간이 노력해가지고 얻는 것은요, 기껏 해봤자 부스러기밖에는 못 가져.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자보다 복된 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 중에서 제일 큰 지혜는 뭐냐? 이 자녀들에게 돈을 물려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가장 귀한 것은 뭐냐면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했어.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자녀가 누구냐? 누가 제일 부자 자녀? 여러분들 부자 자녀가 누구예요? 부자 아버지 모신 사람 자녀가 부자 아니겠어요? 그런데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진실히 믿는 부모를 가진 자가 최고의 부자입니다. 이게 보통 말인지 아세요? 하나님을 믿는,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이 진리를 자녀에게 가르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믿음을 돈독하게 가진 그 부모는 전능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그 자녀는 최고의 복을 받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엄청난 지혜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의 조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세상의 것은 가져도 잘나도 3대 내려가 보면 가진 것 때문에 더 망할 수도 있어. 하나님 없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을 전수하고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기울어지는 사람 되어야 되지. 사울이 은혜 받을 때는 나는 베냐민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입니다. 얼마나 겸손했어. 그때 하나님을 아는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뿌리를 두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세워주시지만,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선봉에. 교만은 망하는데 선봉에 선 거야. 망하려면 교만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무슨 일 만나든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요 믿음만큼은 돈은 못 물려줘도 이 믿음만큼은 전수하는 최고의 부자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최고의 부자야. 예? 프랑스의 화가 밀레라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밀레하면 떠오르는 것이 그림이 딱 떠오르죠. 무슨 그림 떠오릅니까? 만종, 기도하는 종, 멀리에서 교회 종소리가 들려오고 두 부부가 밭에서 일하다가 다 이렇게 기도하는 그 모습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 그림을 보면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이 밀레예요. 그는 가난한 농부의 집에서 태어나서 낮에는 밭에 일하고 저녁에는 그림을 그렸어요. 그의 소원은 그림을 마음껏 한번 그려보는 게 그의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그림 중에서 좀 이게 답답하게 이렇게 그린 것보다 뭔가 소리 나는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대요.
그래서 만종이라는 이 그림 이름이 있는 이 해지는 농부가 일손을 멈추고 밭에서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그 모습을 그린 거예요. 그 그림은 지평선 위에 교회당이 보이고 그 그림을 보고 있으면 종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밀레가 이 그림을 어디서 그렸느냐 하면 부엌에서 불 떼는 그 부엌 아궁이에서 이 그림을 그렸대요. 가난해서 일을 하면서. 그런데 그 그림을 그려놓고는 이 제목을 뭐라고 붙일까? 행복한 부부, 근면한 부부, 뭐 이름을 적어놨는데 마음에 안 드는데 한 친구가 야, 이 그림 보니까 너 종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만종이라 했으면 좋겠다. 그 친구가 그 그림을 보면서 야, 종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아. 그래서 만종이라고 이름을 붙였다는 거예요. 저녁에 저녁종이란 뜻이죠. 이 그림이 우리나라에 한번 전시하려고 우리나라에 온 적이 있어요. 그때에 그 그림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험금이 1천억 원이 넘었대. 그만큼 가치 있는 그림이야. 예? 부엌에서 앉아서 그린 그림인데, 가난해서. 예? 그 당시에는 우습게 여겼지만은 이 엄청난, 예? 화가로서는 최고의 이 그림을 그린 거예요. 화실이 없어가지고 부엌에서 앉아서 조금씩 앉아서 그린 그림이 이렇게 위대한 그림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았어? 그의 고향 노르망디에 가면 이 그림을 그린 그 부엌도 귀하다고 사람이 그 초라한 부엌도 지금 보존해두고 있대. 이 그림이 너무 위대하니까. 그런데 이 밀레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고 다 가난하지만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신앙 중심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던 사람이에요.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니까 위대한 작품이 나옵니다. 밀레가 이제 고향을 떠나가지고 그래 이제 미술 공부하러 가게 되어서 어머니가 아들아, 나는 네가 화가가 되기 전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한다. 만약에 파리에 가서 주님을 잃어버리고 네가 위대한 화가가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죽는 것을 보는 것이 내가 낫다. 이런 아주 강력한 말을 해가지고 파리로 그림을 그리러 가는 밀리에게 너 예수님 잃어버리고 살 바에는 차라리 죽는 것을 보는 게 내가 낫겠다. 꼭 너는 신앙만큼은 뭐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린 것은 하나님 은혜대로 살아가지만 이 믿음을 간직하고 살아가라고 그렇게 당부를 했다는 거예요. 밀리의 어머니는 그가 무엇을 하든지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믿음에 부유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고, 그는 그 어머니의 말대로 위대한 명작을 남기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런 우리 성령의 사람들의 마음과 이 사울을 비교해 보면 사울은 전혀 성령 없는 마귀의 심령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울에게는 감사는 전혀 없습니다. 미워하는 것과 시기와 악한 생각들, 거짓되고 망령된 생각들로 가득 찼습니다. 잠언서 6장 16절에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여일곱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하나님이 싫어하는 자를 이렇게 말을 했어. 교만한 눈을 가졌다. 이 사울은 지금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마음이 교만해요. 눈은 마음의 창이라 그러잖아요. 사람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어? 우리가 집안에 있는 사람을 창문을 통해서 보면 아, 누가 있겠다. 창문을 통해서 집안에 무엇이 있는 것을 알듯이 마음을 통해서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다. 그 사람의 눈을, 마음의 눈을 보니까 여러분들 그 사람 마음속에는 교만이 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로다. 하나님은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잠언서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무수히 나옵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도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사울이 아말렉 전쟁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는데도 그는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안 돌리고 자기 일을 돌리고 자기 기념비를 세우고 그런 망령된 일을 행했어. 여러분들 귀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 말도 듣지 않았어. 심지어는 자기가 제사를 집행을 했어. 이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뭐라고 합니까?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하나님이 왕으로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로 삼으셨는데 이렇게 이제 교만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떠났습니다. 하나님 당신 버렸습니다. 그런 무서운 말을 했습니다.
사울이 성령이 그를 주장하지 아니하니까 얼마나 인간의 마음이 연약한지. 여러분들, 교만한 사람 마음이 강한 것 같죠? 가장 깨진 유리와 같아. 깨지는 유리와 같아. 여자들이 노래 하나 부르니까 그 노래 때문에 인간이 그냥 눈이 뒤집혀. 어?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로다. 이 말 한마디 듣고 그냥 눈이 뒤집히고 마음이 상하고 잠도 못 자. 이게 성령 없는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교만하고 강하고 막 큰 소리 치고 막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도 자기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 가장 두려움이 많고 가장 치사하고 이런 존재가 되는 것이 성령 떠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결국은 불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 교만한 사람은 친구가 없잖아요. 교만한 사람하고 누가 친구예요? 예? 돈이 있고 뭐 밥 사주고 하면 술 친구들 보세요. 내가 쓸게 하고 막 돌아다니면 허헉 하고 다니지만 그 사람 아빠 들어놓아 아무도 안 와. 친구도 없어 사실은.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상실한 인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헨리 나우웬이라는 유명한 하버드대학교 교수는 그의 쓴 책이 베스트셀러가 돼서 막 사람들이 선호하고 그냥 존경하는 교수가 되어지고 그냥 명성이 막 펼쳐지니까 가만히 어느 날 생각하다가 교수직을 갑자기 하버드대학교 교수직을 사직을 합니다. 그리고는 지체장애자들과 정신박아들이 있는 그 복지원에 가서 거기에서 돕는 일을 시작합니다. 그럼 왜 그렇게 되느냐고 물으니까 그가 결심한 계기가 뭐냐 하면 모든 사람이 자기를 존경하고 명성을 바꿔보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고 내 마음속에 자기밖에 안 보이더라는 거야. 그런데 그 복지관에 가서 아이들을 보고 그 아이들에게 그 코를 닦아주고 그들을 섬기는 가운데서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막 가득 차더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예수님 없는 데서 왜 살아? 하버드대 교수하면서 나만 있지 예수님이 없는데 이게 지옥이지. 그래서 하버드 교수직을 버리고 예수님이 계시는 그 정신박아애들, 지체장애들을 섬기면서 그렇게 사니까 사람들은 뭐라 그래도 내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찬송이 있고 천국이 있고 감사가 있고 막 성령의 기쁨이 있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진정한 인생에 살아가는 멋입니다. 사울 보세요. 맏딸을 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렇게 줍니까? 안 주는 거예요. 맏딸 다른 데 시집을 갔어. 그 이유는 뭐냐면 사위가 되려면 폐물을 갖다 줘야 되는데 너무 가난해고 나는 너무 가난한 집안이라서 폐물을 갖다 줄 수가 없으니 나는 사위가 될 수 없습니다. 그 다윗이 그런 고백을 했어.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의 밑에 있는 딸 하나 중에 하나가 미갈이라는 딸이 다윗을 너무 사랑하는 거야. 다윗도 보니까 미갈이 자기를 사랑하는데 자기도 보니까 너무 좋아. 그래서 결혼하고 싶은데 그 당시에 그 사회의 전통이 특별히 왕가하고 장가를 가는데 뭔가 왕에게 그 폐물을 갖다 줘야 되는데 그게 갖다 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거 도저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이 다윗이 온 국민에게 칭송을 받으니까 위험인물이라고 정적이라고 생각한 거야. 이거를 죽이는 방법이 뭐냐? 그래, 내 딸 줄 테니까, 내 미갈을 너에게 줄 테니까, 내 딸을 너에게 줄 테니까 폐물은 필요 없다. 블레셋 그 병사들의 표피 100개만, 100명 죽여가지고 가져오면 내가 폐물 대신으로 그거 받고 딸을 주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블레셋과의 싸움을 사울이 명하기를 이것은 여호와의 싸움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싸움. 그러니까 다윗이 여호와의 싸움이라는 말을 듣고 지금 사울은 블레셋 사람에게 싸움 가가지고 너는 100명 데리고 오다가 넌 죽는 거, 병신이 되든지 죽든지 뭐가 되잖아. 그러니까 거짓된 혀를 노린 거야. 이 교만하고 거짓된 혀를 노린 거야. 거짓된 말을 하면서 너를 내 사위로 삼겠다는 말 속에는 너를 전쟁터에 가서 죽여버리겠다, 이런 말이야. 지금 다윗 역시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런 아주 흉악한 궤계를 가지고 다윗을 블레셋 사람 100명만 죽여서 오면, 표피를 가져오면 내가 너를 딸을 주겠다. 그런데 다윗이 200명을 죽이고 200개를 가져왔어. 그래서 딸을 결혼하게 돼가지고 다윗이 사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이 살리시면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죽이려고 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그 야당에서 윤석열이 지금 탄핵시키려고 난리인데, 윤석열 대통령을, 윤석열 죽이려 하다가 윤석열이 대통령 만들어줬다 그랬잖아. 자기들은 죽이려고 하는데 대통령이 돼버렸어. 이게 여러분들 모든 것의 정치의 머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인들은요, 적어도 세상이 거꾸로 되고 위급해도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게 있어. 나 암만 그래다. 오늘이라도 내 생명은 코에 있는데 코에 호흡을 정하면 가버리는데 무슨 상관이, 인간 별거 아니에요. 예?
어떤 기도의 사람이 만나 그랬더니 지난번에도 막 하는데 이게 모임 있는 이 모임을 막 그냥 사람들이 어떤 목사가 나와가지고 막 목사가 아니고 어떤 거짓된 그 성향의 목사가 기독교를 비방하면서 막 그렇게 회하는데 자기가 그렇게 기도했대. 하나님, 저 사람 입을 좀 삐뚤어지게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진짜 며칠 만에 입이 돌아가 버렸대. 여러분, 기도의 사람 무서운 거예요. 할렐루야. 좀 이런 능력을 받아야 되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냥 정치꾼하고 똑같은 생각 가지고 싸움하고 데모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교회에서 권능이 좀 나타나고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혀를 놓치면 안 돼. 지금도 이번에 10월 27일 날은 제가 제일 먼저 우리 시바 목사님한테 우리 신문에 공고하고 협력합시다 이러고 제일 먼저 신문에 공고를 했어. 동기가 너무 아름다웠어. 순수한 신앙이었고 예배 중심으로 한 거야. 정치가 아니야. 그런데 그 사람들 많이 모으려는 약간의 유혹을 받았어. 그래가지고 전광훈이 찾아갔어. 그래서 그걸 내가 얘기를 또 했어 갔어. 그랬더니 조아브라 목사님이 그 직접 통화가 되고 같이 만나서 그 핵심 멤버이기 때문에 그래 가서 얘기했더니 안 하기로 약속을 했어. 연락이 왔어. 그런데 막 더 욕심을 내고 또 찾아가고 만나고 그래가지고 오케이 했는데 이번에 전광훈이 때문에 지금 기독교 잘못하면 두 쪽 납니다. 거의 참 너무 예배도 잘 드리고 주일날 하나님 앞에 주일날은 여러분들 정치 그 데모하고 그 짓 하면 하나님 앞에 망하는 거예요. 천만 명이 모여도 안 돼. 그런데 그때 예배 중심이었어. 예배를 잘 드리는데 저쪽에 지금 전광훈이가 그 식구들 데려와가지고 데모하고 정치운동하고 미국 태극기 미국기 막 미국 국기 들고 와가지고 그래 뭐 누구 물러가라 뭐 죽이라 살리라 하고 하는 바람에 한 5만 명이 거기에 시험 들어가고 예배를 못 드리고 화가 잔뜩 나서 돌아갔어. 예배도 안 드리고. 그리고 나니까 어찌 된지 아세요? 지금 손현보 목사님이 이거는 이단 맞다고 지금 기독교의 이단 맞다고 지금 전광훈 목사 이단 지금 정죄해가지고 지금 고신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단 치려고 해 지금 여러분. 그래 지금 그것 때문에 전광훈 목사는 지금 어차 싶으면 이제 진짜 지난번에 한기총에서 되는 거 1억 주고 뭐 이렇게 무마시게 해가지고 지금 도망 나와가지고 한 교연 쪽으로 갔는데 이번에 여기 틀렸다 하면 이제 진짜 이단이 되는 거니까 지금 별짓을 다 하고 앉아 있는데 여러분들 그 사특한 처야. 예? 하나님의 교회를 성령의 역사를 정치를 만들어갖고 자기를 위하는 사람이 잘못. 여러분 기독교의 주의 종들이 영안이 밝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손현보 목사가 이제 알았어. 그래서 지금 그걸 만들었어 지금. 예? 이단으로 교단에서 정죄를 하려고.
그게 뭐야? 그 목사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그 옆에서 그냥 누구 물러가라 하고 누구 죽여라 하고 그런 소리나 하고 앉아있으면 그거는요 이단 중에 이단이에요. 지금 한국 교회가 단단히 속았어. 지금 이제 깨달은 거야. 여러분들 이 사울의 이 궤계를 보세요. 너 내 사위 만들어준다고 얼마나 달콤한 말을 하지만 다윗이 안 갈 수도 있었지만은 다윗은 뭐냐? 여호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나갔다 그랬어. 여호와의 싸움. 다윗은 내가 죽든지 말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을 위한 것이라면 내가 하겠다. 이것이 다윗의 심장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살리시고 100개가 아니라 200개의 표피를 가져와가지고 다윗 사울에게 갖다 주니까 꼼짝 못하고 딸을 줬잖아. 여러분, 진실의 헌신이란 건 뭐냐 하면 자기를 나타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내가 안 하면 어때? 손정모 목사님이 그 일을 추면하면서 너무 기뻤어. 이번에는 같이 다 우리 대형교회 목사들 나가지 말고 젊은 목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좀 내세우자고 처음에는 이렇게 주장을 했어. 그게 참 동기가 참 아름다웠어요. 예. 다윗처럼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이것이 어떻고 내가 어떻고 주를 위한 것이 때문에 다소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어도 감사하며 주를 섬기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참 제약이 관용한 이 시대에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분별해야 돼. 지금 너무 사람들이 기도하면 성령의 사람들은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는데 조금만 해도 알 수가 있는 것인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눈을 가지고 있어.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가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은 뭐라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교회가 새로워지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기도 중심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교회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번에도 참 이렇게 귀한 참 행사를 한국교회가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위축됐다가 했는데 또 이것에 또 사탄의 또 역사가 조금 좌정했지만 하나님이 또 깨닫게 하셨으니까 이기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교회가 정치화되면요 나중에는 불교하고도 싸워야 되고요. 자꾸 적을 만들어가지고 기독교는 다 무너지게 돼 있어. 기독교는 헌신과 사랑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요 사랑으로 원수를 이기는 것이지 원수를 만들어서 원수를 이기려고 나가면 십자가 군대가 역사적으로 그 일을 행해가지고 있지만 지금 터키니 뭐니 성지가 다 기독교 국가가 안 되고 이슬람교가 되고 말았잖아요. 그게 뭐냐면 거기에서 벌어진 거예요. 원수를 그냥 원수로 대해가지고 이겨버렸어. 이기긴 이겼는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기독교를 배반해요. 그러면 실패지 그게 성공이야? 역사적으로 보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는 진정으로 법궤가 흔들려도 법궤를 붙들지 말하면 붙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손 하나도 안 대도 18만 5천 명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게 진실한 신앙입니까? 그래도 요즘은 안 나타. 요즘은 하나님 죽었는가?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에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가지고 앞서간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앞서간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똑똑히 보여주는 믿음의 증거가 있는 하늘채 교회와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우리 한국 교회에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더욱더 성령의 충만한 교회와 주의 종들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십자가 앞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눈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또 나라도 바로 되어지고 교회가 존경받고 주의 목회자들을 기도를 두려워할 수 있는 권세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하늘채 교회 성도들 일일이 붙들어 주시고 또 기도의 사람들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자기의 양심을 살펴서 기도가 막히는 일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성령이 받는 능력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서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또 우리 이선우 학생 또 이렇게 참 수능을 얼마 안 두고 있습니다. 은혜 베푸시고 지혜를 주시고 믿음의 자녀의 길을 걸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장영동 집사님 또 이렇게 시온 가운데서 다 주님 앞에 나오기를 고대하고 있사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하늘채 교회에 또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시는 은혜를 힘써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성령으로 함께 기도하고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